저기요, 이 땅에 짓겠다고요? 1970년대 초 가난과 전쟁의 상처가 채 아물지 않았던 한국의 끝자락, 바다와 모래뿐이던 한 어촌 마을에서 누군가가 세상에 이렇게 외쳤습니다. 우리가 직접 배를 만들 겁니다. 그리고 그 배로 세계를 향해 나아갈 겁니다. 배 한 척 만들어 본 적도 없던 나라, 기술도 자금도 경험도 없던 사람들이 세계 최대의 선박을 만들겠다고 선언했습니다. 언론은 조롱했고 외국은 외면했습니다. 하지만 단 한 사람, 단 하나의 믿음이 대한민국을 세계 1위 조선 강국으로 바꿔놓습니다. 도대체 그들은 어떻게 해낸 걸까요? 그리고 그 조선소는 지금 어디에 있을까요? 지금부터 그 누구도 몰랐던 대한민국 조선 산업의 놀라운 기적을 알려드립니다. 1970년대 초 전쟁의 불길이 간신히 가신 한반도의 동남쪽 끝자락. 그곳에는 바닷바람이 거세게 몰아치고 붉은 먼지가 자욱한 작은 어촌이 있었습니다. 고요한 듯하지만 생존을 위한 움직임이 느릿하게 이어지던 이 도시는 이름조차 세계에 알려지지 않았고 희망이라고는 좀처럼 떠오르지 않던 곳이었죠. 매일매일이 하루하루를 버티는 싸움이었고 사람들은 그저 내일은 조금 나아지겠지라고 믿으며 삶을 이어갔습니다. 그런 도시 한복판에서 믿기 어려운 말이 터져 나옵니다. 이곳에 조선소를 세우겠습니다. 세계에서 가장 큰 배를 우리가 만들 겁니다. 라고 말하는 사내는 평범한 회사원이 아니었습니다. 그가 세운 회사는 이름도 낯설었고 이 나라 어디에서도 조선 기술이라고는 손에 꼽힐 만큼 미미한 상황이었기에 대부분의 사람들은 그 말을 듣고 고개를 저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배 한 척 제대로 만들어 본 적도 없는 나라에서 세계 시장에 나선다고? 저 사람 정신이 이상한 거 아니야 라는 수군거림이 여기저기서 흘러나왔습니다. 하지만 그 사내는 물러서지 않았습니다. 그는 자신 있게 말했습니다. 우리는 해낼 수 있습니다. 역사에 남을 조선을 만들 겁니다. 그의 눈빛은 흔들림이 없었고 말에는 확신이 실려 있었죠. 사람들은 고개를 갸웃하면서도 이상하게 그의 말에 귀를 기울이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해서 이 조선소 건설이라는 불가능한 도전이 시작된 것입니다. 이름 없는 땅 위에 아무도 믿지 않았던 꿈을 그리기 시작한 이들은 그저 한 사람의 고집으로만 모인 게 아니었습니다. 각자의 이유로 각자의 인생을 걸고 이곳에 모여든 이들이 있었죠. 전라남도 농촌에서 올라온 용접공은 말했습니다. 농사로는 더 이상 가족을 먹여 살릴 수 없어서 왔습니다. 도시의 하숙집을 전전하던 이주 청년도 조심스럽게 말했습니다. 처음엔 그냥 월급 받으려고 왔지만 지금은 뭔가 큰 걸 해보고 싶어졌습니다. 그리고 사무실보다 현장을 더 사랑했던 한 여직원은 손에 망치를 들고 말했습니다.
저는 이 일이 즐겁습니다. 이 배가 세워지는 걸 꼭 보고 싶습니다. 이들의 공통점은 단 하나, 누구도 이들을 믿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정부의 지원은 제한적이었고 외국 은행은 이 프로젝트에 신용을 부여하지 않았습니다. 설계 도면조차 외국 기술자에게 의뢰할 여력도 없었죠. 그래서 국내 기술자들이 밤을 새우며 제 손으로 도면을 그리기 시작했습니다. 펜촉 끝에 남은 여백은 잠이 아니라 절박함이었습니다. 그러나 설계는 시작일 뿐이었습니다. 문제는 땅도 준비되지 않았고 장비는 부족하며 무엇보다 이 거대한 조선소를 짓기 위한 자금이 턱없이 모자랐다는 점입니다. 현장은 날마다 공사비가 밀렸고 하루 한 끼 도시락으로 버티는 날이 계속되었습니다. 빗속에서, 폭염 속에서, 거친 모래바람 속에서 작업자들은 손에 굳은 살이 배기도록 철을 들고 땀을 흘리며 버텼습니다. 그 누구도 이들을 대서특필하지 않았습니다. 언론은 오히려 조롱을 담아 기사를 썼습니다. 배 하나 제대로 만들어 본 적 없는 나라가 세계 조선 시장에 진출한다고? 이것은 허황된 꿈이다. 그런 비판은 오히려 이들의 심장을 더 뜨겁게 만들었습니다. 이들이 하고자 했던 건 단순히 배가 아니었습니다. 그들은 자신과 가족, 그리고 이 나라의 미래를 위해 길을 열고 있었던 것입니다. 작업 현장의 공기는 거칠었고 위험했으며 때로는 목숨을 건 사투의 현장이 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사람들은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그 이유는 단 하나였습니다. 모두가 믿지 않는 가운데 그 현장 안에서는 서로가 서로를 믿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용접 불꽃이 튀는 그 순간 철판 위에 떨어진 땀방울 속에는 오직 하나의 믿음만이 있었습니다. 우리가 해낸다면 이 나라도 해낼 수 있다. 기계 소음 속에서도 들리던 그 말. 지금은 안 믿어도 좋아요. 하지만 언젠가 이 땅에서 세계를 향한 배가 나갈 겁니다. 그 믿음은 광기로 보였지만 그 속에는 단단한 현실이 깃들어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첫 삽질이 한국 조선 산업의 새로운 시대를 여는 출발점이었습니다. 조선소가 세워지기로 한 해안가는 그야말로 맨땅이었습니다. 평평하게 정리된 공터 하나 없이 바닷물이 들이치는 갯벌 위에서부터 모든 것을 시작해야 했습니다. 바다를 메우고 철판을 옮기며 크레인을 세울 자리를 다지는 일까지 하나부터 열까지 쉬운 것이 없었죠. 하지만 그 누구도 불평하지 않았습니다. 아니, 불평할 여유조차 없었습니다. 그들은 이곳에서 자신의 인생을 걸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이곳에 모인 노동자들의 출신은 각양각색이었습니다. 전라도에서, 경상도에서, 심지어 서울에서까지 가방 하나만 메고 달려온 이들도 있었습니다. 누군가는 고향에 남은 가족을 먹여 살리기 위해, 또 누군가는 더 이상 서울에서는 기회가 없다는 현실 앞에서 선택한 마지막 도전으로 이곳을 찾았죠. 그렇게 서로 다른 삶을 살아온 이들이 한 현장에서 같은 땀방울을 흘리며 함께 일하게 된 것입니다. 그 가운데에는 특별히 돋보이는 이도 유별난 기술을 가진 이도 없었습니다. 그저 꾸준히 묵묵히 하루를 살아내는 사람들이었죠. 하지만 그들의 손끝에서 한국 조선 산업의 운명이 달려 있었습니다. 설계도를 그리는 기술자들은 낮에는 현장을 돌아다니고 밤에는 손전등 하나에 의지해 작업 도면을 수정했습니다. 야근이 아니라 야전이라 불러야 할 정도로 밤샘 작업이 일상이었습니다. 기술이 부족했던 것도 사실이었습니다. 외국에서 최신 기술을 들여올 자금이 없었기 때문에 국내 기술진은 외국 기술서를 사전처럼 들여다보며 이해하고 이를 토대로 설계를 고쳐 나갔습니다. 그 과정에서 수많은 오류가 있었고 무수한 실패가 반복되었습니다. 하지만 단 한 번도 그만하자는 말은 나오지 않았습니다. 이런 이들에게 가장 큰 시련은 다름 아닌 외국 자본과 언론의 차가운 반응이었습니다. 일본 기업은 초기에는 부품과 기술 지원을 약속했지만 이내 사업성이 없다는 이유로 등을 돌렸습니다. 미국과 유럽의 은행들은 신용 부족이라는 이유로 대출을 거절했고 한국 조선소의 사업계획서는 번번이 회의실에서 찢겨나갔습니다. 조선소 건설을 추진한 인물은 수차례 외국을 오가며 자금을 구하려 했지만 돌아오는 건 무리한 계획이라는 냉정한 평가뿐이었습니다. 국내 언론도 다르지 않았습니다. 어떤 신문은 시멘트도 제대로 굳지 않은 공장에서 세계 최대의 선박을 만들겠다고 라는 조롱 섞인 제목을 달아 기사를 실었고 방송에서는 허황된 꿈에 국민 세금이 낭비되고 있다는 비판이 이어졌습니다. 이런 보도를 접한 시민들조차 회의적인 시선을 보내기 시작했죠. 하지만 현장에 있는 사람들은 그 목소리에 귀 기울이지 않았습니다. 그들에게 중요한 건 외부의 평가가 아니라 오늘 하루를 무사히 마치는 것이었고 내일 배가 조금 더 완성되는 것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이 시기에 조선소에서 또 다른 위기가 닥쳐왔습니다. 예상보다 공사가 늦어지면서 자금이 바닥나기 시작한 것입니다. 급여가 밀리고 자재는 납품이 지연되었습니다. 현장에서는 저녁 식사 대신 라면 한 그릇으로 끼니를 때우는 일이 반복되었고 어떤 날은 도시락을 서로 나누어 먹으며 버텨야 했습니다. 그럼에도 현장은 멈추지 않았습니다. 사람들은 지게차가 지나가는 틈 사이에서도 서로에게 등을 내어 기대며 졸았고 철판 위에서 쪽잠을 자며 다음 작업을 준비했습니다. 그 가운데에서 한 여성 직원의 말이 모두의 가슴에 남았습니다.
설계실에서 야근을 마치고 나온 그녀는 땀에 절은 작업복을 입은 채 이렇게 말했죠. 우리가 아니면 이 일을 할 사람이 없잖아요. 그 말은 단순한 각오를 넘어선 것이었습니다. 포기를 생각하던 많은 이들이 다시 용접기를 들고 헬멧을 눌러쓰고 선박의 골조 위로 올라갔습니다. 바닷바람 속에서도 흔들리지 않던 것은 그들의 의지였습니다. 조선소의 골격이 점차 모습을 드러내기 시작한 것도 이 시기였습니다. 아직 배는 아니었지만 거대한 철골 구조물들이 하나둘 세워졌고 사람들은 비로소 우리가 진짜로 무언가를 만들고 있구나라는 실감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날 땀에 젖은 작업복 위로 새벽 햇살이 비쳤을 때 누군가 조용히 말했습니다. 언젠가는 저 배가 바다를 나가겠지요. 바로 그 순간이었습니다. 조선소는 더 이상 광기의 선언이 아니라 실현 가능성을 가진 도전으로 보이기 시작한 것은 조선소의 골조가 완성되어 갈 무렵 이들에게는 또 한 번의 시련이 닥쳐왔습니다. 그것은 생각보다 훨씬 더 깊고 무거운 위기였습니다. 첫 번째는 자금난이었습니다. 이미 공사 초기에 확보한 자금은 대부분 소진된 상태였고 공정이 진행될수록 필요한 자금 규모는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나고 있었죠. 새로운 장비를 들여올 여력은커녕 기존에 쓰던 중장비마저 고장이 잦아 제대로 수리할 수 없을 지경이었습니다. 노동자들의 월급도 밀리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하루 이틀 지연되던 급여가 나중에는 몇 주씩 밀려나기 시작했죠. 그로 인해 일부 인력은 어쩔 수 없이 현장을 떠났고 남은 이들 사이에도 불안감이 퍼지기 시작했습니다. 철판을 자르던 작업자가 중얼거렸습니다. 이렇게 계속하다가 공사 중단되는 거 아니야? 그 말은 순식간에 현장 전체에 퍼졌습니다. 두 번째 위기는 외국 기술 협력의 중단이었습니다. 초기에는 일본의 한 기업이 기술 자문과 설계 협력을 약속했지만 조선소의 진행 속도와 기술력 부족을 이유로 지원을 철회했습니다. 그들이 남긴 말은 단순하고도 차가웠습니다. 이건 성공 가능성이 없습니다. 그 순간 국내 기술자들은 마치 등 뒤에서 밀려 바다에 빠진 듯한 기분을 느꼈습니다. 지금껏 밤을 새워가며 그린 설계 도면, 열과 땀으로 만들어낸 철 구조물 모두가 의미를 잃은 듯 느껴졌습니다. 설계팀은 고민에 빠졌습니다. 외국 기술 없이 지금 수준으로 이 거대한 선박을 완성할 수 있을까? 작업자들은 말없이 현장을 오갔지만 표정은 무거웠고 발걸음은 점점 느려졌습니다. 심지어 일부 언론은 이미 실패가 예정된 조선소라는 표현까지 써가며 프로젝트의 종말을 예고하는 보도를 쏟아냈습니다. 그런 분위기 속에서 조선소 내부 회의실에서는 깊은 침묵이 흘렀습니다. 책임자들과 설계자들이 모인 회의실 안에서 누군가는 두 손으로 얼굴을 감싸며 고개를 떨구었고 또 다른 누군가는 벽에 붙은 도면을 보며 아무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그 긴 침묵을 깬 것은 다름 아닌 한 여성 기술자였습니다. 그동안 설계실과 현장을 오가며 누구보다 치열하게 일했던 그녀는 조용히 말했습니다. 기술은 부족할 수 있습니다. 자금도 없을 수 있죠. 그런데 우리가 손 놓으면 그건 끝입니다. 정말로 끝나는 겁니다. 그녀의 말은 결코 거창하거나 영웅적인 발언은 아니었습니다. 오히려 담담했죠. 하지만 그 말이 모두의 마음에 불씨처럼 옮겨붙었습니다. 그녀는 다음 날 직접 도면을 들고 작업장에 나섰습니다. 설계 팀원들도 뒤따랐고 작업자들도 자연스럽게 다시 도면 앞에 모였습니다. 그렇게 이들은 다시 철판을 들고 용접기를 켰습니다. 외국 기술이 없다면 있는 힘을 다해 직접 해보기로 했습니다. 실패할 수도 있었지만 적어도 그 실패는 포기하지 않았을 때만 가능한 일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순간 놀라운 일이 벌어졌습니다. 외국 기술 없이도 조립된 구조물들이 점차 제 모습을 갖추기 시작한 것입니다. 선박의 외형이 점점 모습을 드러내며 기술자들과 작업자들은 자신감이라는 것을 느끼기 시작했습니다. 정말 되는구나 라는 말이 터져나왔고 작업장의 분위기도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이러한 변화는 외부에도 조금씩 전해졌습니다. 조선소 근처의 마을 사람들은 이전까지 미친 짓이라던 시선을 거두기 시작했습니다. 공장을 견학 나온 지방고등학생들은 우리나라에서도 이런 걸 만들 수 있는 거구나라며 눈을 반짝였고 몇몇 언론도 조심스럽게 분위기를 바꾸기 시작했습니다. 불가능에 도전하는 현장, 자립형 조선소의 가능성이라는 표현이 기사 제목에 등장하기 시작했죠. 결정적인 변화는 한 명의 고위 관료가 조선소를 방문하면서부터였습니다. 그는 당초 회의적인 입장이었지만 현장에서 용접 불꽃이 튀고 있는 선박의 뼈대를 직접 본 뒤 기자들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건 그냥 배를 만드는 게 아닙니다. 이 나라가 앞으로 가기 위한 길을 이 사람들이 만들고 있는 겁니다. 이 말을 들은 조선소 내부 사람들은 비로소 자신들이 하고 있는 일이 단순한 산업이 아니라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그 배는 단지 물 위를 떠다니기 위한 철덩어리가 아니라 이 나라가 다시는 뒤처지지 않겠다는 다짐이자 증명이었습니다. 그리고 몇 달 뒤 마침내 선박의 외형이 완성되었습니다. 아직 출항 전이었지만 배의 몸체가 완전히 모습을 드러내는 순간 조선소 안팎에서는 박수 소리가 터져나왔습니다. 눈물을 보이는 이들도 있었습니다. 서로를 붙잡고 웃으며 말했습니다. 정말로 해냈네요. 우린 여기까지 왔습니다. 하지만 이들의 여정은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출항을 위한 시험 운항, 최종 검사, 그리고 세계 시장에 내놓을 준비까지 앞으로도 많은 일이 남아 있었죠. 그러나 그 누구도 두려워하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그들은 이미 불가능이라는 단어를 넘어섰기 때문입니다. 그 조선소는 이제 더 이상 모래 위의 꿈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살아있는 산업의 심장이었고 대한민국이 세계로 나아가기 위한 거대한 첫걸음이었습니다. 드디어 기다리던 날이 찾아왔습니다. 모두가 숨죽이며 기다리던 그 첫 번째 선박이 해무를 뚫고 드넓은 바다 위로 나아가는 순간이었습니다. 아침 햇살이 수면을 비추던 그날, 조선소 전 구역은 마치 한 편의 드라마처럼 정적 속에 잠겨 있었습니다. 수천 명의 작업자들과 기술자들이 현장을 떠나지 않고 그 자리에 함께 서 있었습니다. 선박이 서서히 움직이기 시작하자 사람들은 일제히 고개를 들었습니다. 이제 그것은 단순한 철판의 덩어리가 아니라 수많은 사람들의 땀과 눈물, 희망과 절박함이 집약된 증명이었습니다. 누군가는 모자를 벗었고 누군가는 두 손을 모은 채 조용히 기도했습니다. 그리고 선박이 부두를 완전히 떠나는 순간 그 누구도 먼저 외치지 않았지만 자연스럽게 박수 소리가 번져나갔습니다. 한 직원은 말했습니다. 저 배에는 우리 아버지의 고생이 실려 있습니다. 또 다른 이는 말했습니다. 내 아이가 나중에 이 배를 보면서 자랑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렇게 각자의 사연이 깃든 그 배는 한 나라의 상징으로 떠올랐습니다. 그 배는 단지 바다를 가르는 수단이 아니었습니다. 그 배는 한국이 다시는 누구에게도 무시당하지 않겠다는 선언이었고, 가난과 좌절의 역사를 이겨낸 국민의 정신력이자 세계를 향한 진출의 첫걸음이었습니다. 무엇보다 그 배가 의미했던 건 우리는 할 수 있다는 확신이었습니다. 스스로에 대한 믿음이 없었다면 불가능했을 일이었고, 외국의 시선과 조롱을 견디지 못했다면 절대로 일어날 수 없는 기적이었습니다. 그날 이후 조선소는 더 이상 실험의 공간이 아니었습니다. 수많은 외국 기업들이 그 조선소를 방문했고, 그곳에서 생산되는 선박들은 세계 무대를 누비기 시작했습니다. 대한민국은 단기간에 세계 1위 조선국가로 도약했고, 그 출발점은 바로 그 작은 해안 도시, 한 남자의 외침, 그리고 이름 없는 수천 명의 손끝에서 시작된 것이었습니다. 지금도 그 조선소는 여전히 거대한 선박을 만들고 있습니다. 바람이 불고 쇳소리가 울리는 그곳에는 여전히 땀 흘리는 사람들이 있고, 새로운 세대의 기술자들이 과거의 흔적을 되새기며 미래를 그리고 있습니다. 이야기를 마무리하며 한 가지 질문을 남기고 싶습니다. 만약 그때 그들이 포기했다면 오늘의 대한민국은 어땠을까요?
우리는 모두 누군가의 믿음 위에 서 있습니다. 누군가의 고집, 누군가의 수고, 누군가의 용기 덕분에 지금 우리가 있습니다. 조선소에서 시작된 그 믿음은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그 배는 여전히 대한민국의 바다 위를 달리고 있습니다. 1970년대 아무도 믿지 않았던 그 땅에서 세계가 놀란 기적이 시작됐습니다. 철판 위에 흘린 땀방울과 밤을 지새운 손끝, 그리고 우리는 할 수 있다는 단 한마디. 그것이 오늘의 대한민국 조선산업을 만든 출발점이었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 순간에도 그 배는 바다를 달리며 전 세계에 대한민국이라는 이름을 당당히 알리고 있습니다. 이 이야기를 들으시며 가슴이 조금이라도 뜨거워지셨다면 지금 그 마음을 구독과 좋아요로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클릭 한 번이 또 하나의 한국 이야기를 세상에 전하는 힘이 됩니다. 잊지 마세요. 대한민국에는 아직 세상에 알려지지 않은 수많은 기적들이 존재합니다. 그 이야기를 계속 전해드릴 수 있도록 저희 채널과 함께해 주세요. 다음 이야기에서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한국의 이름으로 세계로 나아갑니다.